여러분, 혈압을 높이는 음식들. 먹으면 심장이 둥둥둥. 특히 마지막 음식 대부분 매일 먹고 계실걸요? 화면을 두 번 누르면 혈압이 내려갑니다. 첫 번째, 라면. 라면 국물까지 싹? 혈압 상승. 국물은 반만. 채소 추가 필수. 두 번째, 가공육. 햄, 소시지, 베이컨 너무 맛있는데? 근데 나트륨 덩어리. 혈압에도 폭탄. 닭가슴살, 생선으로 건강하게. 세 번째, 패스트푸드. 햄버거, 감튀, 치킨. 나트륨 포화지방 콤보로 혈관이 꽉. 가끔 먹더라도 양 조절, 물 많이 마시기. 네 번째, 탄산음료. 콜라는 아니지만 이건 괜찮겠지? 녹. 당분 과다 섭취 혈압 상승. 탄산수, 무가당 음료로 교체. 다섯 번째, 절임 음식. 김치 없으면 밥 못 먹지. 근데 너무 짜면 혈압이 아찔. 저염 김치, 신선한 채소 섭취. 이 중에서 당신이 자주 먹는 음식은? 풀영상에서 혈압 낮추는 꿀팁까지 공개합니다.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혈압관리 꿀팁도 알려주세요.